슬래치 하나. 아, 위에 trap도 연다. 아하. 이러면 이 미라벽 쓸모가 없어지는데.
제가 어차피 진입하는 거 보고 있어가지고.
슬치 컷. 일 층 들어온 거 슬치 컷 지소님.
미라벽 열렸어요?
오케이, 지소님 그 회관 쪽 회관 쪽 회관 쪽.
네네네.
오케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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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에이스 컷.
Nice.
라스트 둘. 아, 좋았다. 여기 이러고 있을게요, 지소님.
여기 회관에 온 것 같아요.
아, 회관이었네.
시간만 버 끌어놨어요 저는.
별 소리 난다.
나 뛰어다니는데.
아니 아니요. 디퓨저 혹시 있나 찍어본 거예요. 잘 이거 이번 핑 무시하세요.
삼십 초.
어, 자칼한테 찍히는 중.
지하 쪽 사운드는 딱히 안 들려.
어, 배지민님 그쪽 반대쪽 미라벽 해놓은 그쪽에서 드론 왔다 갔다 했어요. 그쪽에 드론.
네.
피할게요, 저는. 지소님.
Down to fifteen seconds.
저도 볼게요.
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자칼 왔어요? 아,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Five seconds remaining.
어, 여기 들어와 있네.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뭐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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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우 씨.
아니 자칼이 아니라 다른 애가 죽었네?
Hostiles eliminated.
어우 씨.
아, 깜짝이야. 아. 아니, 우리 우리 설대 한가운데 있네.
아니 자칼 어이없네.
<laughs> 진짜.
아니 자칼이 제 앞에서 보였는데 제가 그, 그때 씨포를 꺼내고 있어가지고 던지고서 터뜨렸는데 누가 죽은 거예요. 당연히 자칼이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뒤따라오던 애가 있었나 보네.
아, 씨포 떨어지는 소리에 그 낙하는 소리를 묻혔나봐요. 저 낙하 소리 못 들었거든요.
와, 이
아, nice. 아, 진짜 이거 되게 잘 막았네요.
아늑 아늑한 우리 집 품으로 들어왔다 생각했는데 여기가 지옥이었을 줄이야.
어우, 잘 막았어. 진짜 잘 막았어. 지소님, 지소님 그 갇힌 곳에서 겨우 살아서 복귀했는데 고향으로. <laughs> 아, 진짜 큰 타에서
그러니까.
바로 그냥.
진짜. 와, 진짜 큰 타에서 진짜 엑소 엑, 애들 막 진짜 이지선다 다 했거든요.
어, 잠시만요. 이거
지소님 보고 들어오니까 제가 잡고, 저 보고 들어오니까 지소님이 잡고.
배지밀님 다시 초대드릴게요.
예, 와, 진짜
아,
아 네.
아, 근데 진짜 nice였습니다. Nice였습니다 진짜.
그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는데
그 지금 살아돌았는데 고향에서 고향에서 한가.
우리 집 한복판에서 내가 살해를 당했네. <laughs> 씨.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게임이지.
너무 가혹하다 하늘이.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지, 지소님 저 또 쫓겨요.
너무 불리하다. 너무.
저 갇혀요 또. 저 몰이당해요. 계속. <laughs>
저 이제 복귀할게요. <laughs>
저 이제 복귀할게요.
'아 살았다.'
바로.
이러더니.
한복판에서 자칼한테 그냥 아, 칼빵을 맞네.